얼굴 더러잘 짤러게 국수는 환장하고 먹지 이런거 모밀국수 이런거 모밀국수 좋아하네 네, 모밀국수랑 너 냉면이랑 이런거 아빠도 냉면 좋아하는데 아린이도 냉면을 좋아해 야 이거 국물 국물? 냉면 국물 국물? 선배. 국물 아니야? 안에 입에 들어 그래 입에 들어있잖아 마맘 마맘 마

됐다. 쳐다보는 거 마치 먹고 뭐 있나 또. 이배 보자. 이 <laughs>